카바복싱 하는 사람들이 앞손 싸움에서 유리한 구도를 가져갈 수 있는 방법. 우리 앞손은 복싱에 있어서 주도권을 가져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수단입니다. 그래서 카바복싱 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의 앞손이나 뒷손 공격이 나왔을 때 맞고 나서 바로 반응을 해야 됩니다. 반응을 하실 때 상체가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자세만 낮춰주고 상대방이 날 치고 도망갈 때 앞발 넣어주면서 바로 들어가 줍니다. 상대방이 나를 잽으로 맞췄다면 상대방도 무조건적으로 맞게 돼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상대방의 앞손을 봐주되 내가 들어갈 때 상대방의 뒷손이 나오냐 안 나오냐를 잘 보고 계셔야 됩니다.